네.
일반적인 일본에서 인기 있는 인테리어 이런 느낌이다.
아, 지금
무지루시 감성? <laughs>
무인양품 감성.
네, 무인양품 감성.
아. <laughs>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일본 거주한 지 한 15년 정도 되는 룸메 필구라고 합니다.
네. 원래는 어디 사셨었어요? 한국?
한국에 네, 부천.
아, 거기 계시다가 일본에는 2007년쯤 오신 거네요.
네.
와, 그러면은 거의 인생의 절반 정도를.
잠깐만.
<laughs> 아, 너무, 가물가물?
<laughs> 아니, 그거보다 좀 나이가 탈로, 아니, 날 수도 있는, 아니, 탈로 나도 되는데 맞춰보실래요?
네네. 아, 그러면은, 네네. 아, 근데 일단은 고등학교 때 그쯤에 오셨을 것 같은데 고등학교를 이쪽으로 오셔서 이제 대학교를 나오고 그래서 취업을 하신 느낌일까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러면
<laughs> 나이가 더 많고요. 01학번이에요.
01? 40대세요?
네. 2007년도부터 쭉 살고 있는 게 맞기는 한데 그 전에 2002년도쯤에 교환학생을 한번 왔었어요.
네.
근데 그게 너무 좋았어서 일본에 좀 살아야겠다.
아, 그러. 와, 어떤 일을 여기서 하고 계세요?
좀 게임 회사 다니고 있어요.
게임 회사?
개발 지금 쪽에 있고요. 스토리 파트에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연출 위주로 하고 있기는 한데, 네.
와, 신기하다. 되게 일본 게임 회사에서 그거를 <laughs> 맡고 계신 분을 만나니까 와,
<laughs> 좀 아마 신기한 직군일 거예요.
오, 네, 그게 저희가 알만한 그런 느낌의 게임이 있습니까?
비슷한 게임을 말씀을 드리면은 우마무스메 그런 스토리 모드, 약간 시네마틱이 들어간, 네네네, 그런 거를 만든다고 보시면 돼요.
아, 그 경마하는 네네네.
이렇게 조합을 해서.
엄청 창의력과 뭔가 이런 스토리텔링도 필요하고 좀 이런 일을 하고 계신 거네요.
네.
이야, 신기하다. 실제로 이렇게 살아보시니까 좀 어떻습니까?
주민세가 너무 화가 나요.
아, 세금! 아, 세금!
<laughs> 네, 세금.
아, 이게 역시 다릅니다. 이게 주민세가 있습니까, 여기는?
1년 이상 일을 하면은 주민세를 내요.
아, 얼마나 내요?
근데 이게 소득에 따라서 좀 달라지긴 하는데 한국은 주민세가 10,000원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랬던 것 같아요. 네네네.
여기는 그런 단위가 아니에요. 10만 원? 기본 10만 원부터 시작을 해서 막 다달이 돼가 다달이 그거.
아, 다달이네요, 그거를?
네.
정말 생각해 본 적 없는 <laughs> 분야라서 너무 재밌네요.
네. <laughs> 아니,
그럼 여긴 어쨌든 도쿄의 어디입니까?
도쿄의 세타가야. 네.
도쿄의 서쪽 쪽이고 여기 동네 분위기는 어떤 느낌이라서 좋아하세요?
주택가, 패밀리가 굉장히 많이 사는 곳으로 유명한 곳인데 중간에 한번 다른 동네로 이사를 갔었는데 너무 비교가 되는 거예요. 내가 알던 일본은 이렇지 않다.
오,
되게 다르더라고요.
격차? 아, 그래요?
동네로 분위기가.
아,
여기는 사시사철 어디나 꽃이 피어 있어요.
음, 생각해보니까 12월인데 은행이 피어있구나, 은행나무가.
네. 네. 되게 정원수를 관리하는 분들도 많고 자기 집에. 뭐 맨션이어도 정원이 조금씩은 다 딸려 있고.
아, 뭔가 엄청 평화로운 분위기.
네.
맨션이라고 하나요, 이거를?
네. 한국식 아파트.
월세입니까? 아니면 여기를 자가로 사신 겁니까?
매매 자가로.
어느 정도 크기인 거죠?
43평방미터.
한 13평, 14평 정도, 14평 정도 되는 이제 그런 곳이고.
네, 네, 그 정도. 인간지표인가요?
와, 이거는 지금 오류 발생했어요, 지금.
<laughs> 우리 말씀.
오류 발생이죠, 지금. 아, 이제 서울 기준으로 치면 뭔가 최소 한 6장, 7장은 막 줘야 되는 그 정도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
맞아. 세 장 조금 아래.
3장 정도? 3장 정도? 그 정도.
네.
그래서 이제 좀 본격적으로 좀 집을 찍어보면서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처음 보는 그런 구조예요.
네.
일단은 여기가 현관이고, 아, 뭐랄까, 여기를 그럼 뭐라고 해야 될까요? 뭔가
여긴 복도?
그 게임으로 치면 그 갈림길 아니에요?
현관.
<laughs> 화장실?
<laughs>
그 저쪽으로 가면 이제 거실과 이제 주방이 있는 그런 곳이었던 것 같습니다. 언제 지어진 곳인가요?
40년 넘었어요.
여기가요?
네. 근데 건물 컨디션이 그렇게 안 보이죠.
오, 네, 되게.
풀 리모델링이니까 제 취향은 아니지만. <laughs>
아, 그러면은 풀 리모델링 집을 사신.
네. 네. 공사 중에 보고 마음에 들어서 바로 계약을 해버린 케이스예요. 본인이 공사를 하시는 게 좋아요.
왜요?
제 취향이 하나도 <laughs> 반영이 안 되니까 그냥 뭐 일반적인 일본에서 인기 있는 인테리어 그냥 이런 느낌이다.
네. 아, 지금.
무지루시 감성? <laughs>
아, 무인양품 감성.
네, 무인양품 감성.
아. <laughs> 여기가 이제, 현관인데, 얘가 뭔가요?
네. 아, 그게는 우편함 같은? 좀 간단한 뭐 고지서 같은 거는 여기다 넣어주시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한번 봐도 돼요?
아, 네네. 돼요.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이렇게 하는구나. 아, 이거구나. 여기에 넣으면은 여기로 이제 들어오는.
네.
와, 스게.
네? 아, <laughs> 네, 열어보셔도 돼요.
여기가 이제 신발장이 아니군요.
신발장으로 나온 것 같은데 제가 신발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네. 아, 그럼 신발이 이제 하나,
아, 사실 신발장이 여기도 있거든요.
이거예요. 신발장이 여기 이제 있는 이제 이런 곳이고요. 들어가면은 문이 세 개라서 어느 거 먼저 열어볼까요?
그러면 침실.
스토리텔링을 해주시면. <laughs>
<laughs> 네, 침실부터.
아, 여기가 침실이에요?
네. 어,
오, 침실. 안녕.
네.
들어가. 아, 여기가 침실이네요.
네.
아니, 그럼 체감상 현관문 바로 옆에 침실이 있는 곳이군요.
네.
아, 나는 이거 뭔가 한국이 만들어낸 되게 공간 활용 아이템인 줄 알았는데, 아, 여기에도 있군요.
아, <laughs> 아니에요. <laughs> 그거는 중국에서 왔고요.
아, 그러면은 가구 용품이라고 보통 어디서 구매를 합니까?
네, 일마존에서 샀습니다. 네.
보통은 니토리, 이케아, 네, 많이 사는 것 같아요.
니토리? 아, 이케아?
제가 약간 이건 꿈이었는데 넘어질 가구를 안 두는 거.
왜요?
왜냐면 지진이 많은 나라기 때문에 침실에 뭐 한국처럼 막 이케아 뭐 이렇게 붙박이 뭐 귀여운 장식 막 달고 막 그러잖아요.
<laughs> 아,
그런 거 달면 안 되고요. 장롱, 뭐 책장 이런 걸 놓지 말라고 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뭐 구현을 할 수가 있어서 네, 좀 만족하는 공간입니다.
와, 아, 근데 그만큼 체감이 됩니까? 그 지진이란 게?
한 한 달에도 한두 번 정도 있고,
그 한 달에 한두 번이 어느 정도입니까? 예를 들면은 지금 이 친구가 뭔가 흔들린다의 느낌입니까?
네. 아, 걔는 무거운 애니까 그 정도는 그건 건 한 반년에 한 번 정도 올까 말까 하고요.
아니면은 아, 얘 정도는 괜찮고? 아, 있긴 있어요?
가만히 서 있거나 누워 있거나 그러면 막 미세하게 떨린다.
네.
그거 느낄 수 있는 정도의 지진은 한 달에 한 번, 두 번?
이제 이쪽으로 나와 주시면은 여기가 이제 첫 번째, 아, 화장실인가요?
네. 화장실, 욕실이랑 화장실.
네. 아, 여기가 욕실입니다.
그리고 세탁기도 여기 있고요.
아, 여기는 욕실도 되게 뭐랄까 중간에 <laughs> 뭔가 거처가 있네요.
네. 네, 약간 탈의장 같은 느낌으로 씻고 나와서 좀 이렇게 몸 물기 닦고 옷도 갈아입고 그런 공간으로 같이 빼주더라고요.
계속. 네. 그럼 여기가 샤워실인 거죠?
네.
샤워실이라고 하면 될까요?
욕실?
욕실? 아, 맞아. 여기는 모든 곳에 다 욕조가 있더라고요.
욕조가 있는 곳? 네. 웬만하면 욕조 있어요.
오,
욕조가 사실은 필요해요, 일본은.
왜요?
왜냐면 온돌이 아니기 때문에 밖에서 이렇게 퇴근하고 와가지고 좀 냉기를 맞았잖아요. 내 체온을 올려줄 방도가 없어요. <laughs>
나 이거 뭔지 알 것 같아요.
그래서 뜨거운 물에 좀 담궈가지고 체온을 올리고 그 따뜻한 채로 잠이 드는.
아, 네네.
제가 욕실용 트레이인데요.
얘가 뭐예요?
반신욕 같은 거 할 때 이렇게 펴놓고 여기 아이패드, 아, 먹지는 <laughs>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뭐 먹고? 아, 그래요? <laughs> 아, 네.
저는 안 그러지만 아이패드 이렇게 펴놓고 뭐 보거나 게임하거나.
아, 네. 네. 아, 얘도 마찬가지입니까?
아, 얘는 욕조 뚜껑이고 덮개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러니까 물을 매일매일 새로 쓰지 않고 오이다키라 해서 데우는 기능이 있거든요.
욕조를 덮을 일이 있나요?
그래서 내일 또 이 물을 절약을 해서 다시 쓰겠다 할 때는 얘를 덮어놓으면 온기도 조금 더 오래가고.
오. 할 때마다 이거를 다 받으면 너무 아까우니까.
네.
나가보면은, 아, 여기는 되게 갈림길이 너무 많아서 <laughs> 너무, 야, 신기하네.
<laughs> 네.
여기가 이제 세면 하는 곳이 따로 있습니다.
네, 세면대. 물이 하도 튀어서 깔아놨어요, 수건을.
그냥 물 튀어도 그냥.
주변이 벽지라서 일본 집의 특징이죠.
아,
정말 마음에 안 드는 게 물이 있는 근처에 한국에서는 절대로 나무나 벽지를 두지 않아요.
네. 타일로 보통 하잖아요.
네, 마감을 하죠. 근데 여기는 정말 이런 데가, 여기는 플라스틱인데 원목을 깔아주는 데도 있어요. 고급진 데는.
미친 짓이죠.
오, 왜일까?
물 튀는 데다가.
<laughs>
타일을 선호를 안 하는 느낌도 있고 타일이 또 비싸다고 하더라고요. 공사 단가가 되게.
아, 이게 좀 그런 가성비를 위해서 하는 것 같은데 생각해보니 말씀해주시니까 이 세면대 물이 많은 곳 옆에 바로 벽지인 게 좀 신기하네요.
네. 오. 네. 너무 너무 <laughs> 너무
이렇게 말씀해 조금 오, 여기가 변기가 있는 곳이죠?
아, 제가 또 이게 정말 정말 마음에 안 드는 게 이런 데도 벽지를 깔아놔요. 건식.
아,
네. 그래서
그러네요. 타일이 아니네요.
청소를 할 수가 없어요. 그냥 뭐 창문 이렇게 슬슬 닦는 밀대 같은 걸로 미는 정도?
아, 네네.
그거 외에 청소를 할 수가 없어서 사실은 좀 겉보기만 깨끗하다.
아, 그리고 여기가 이제 메인 생활 공간이실 텐데 좋다.
네.
이게 주방이 이런 싱크대가 안쪽에 이렇게 구석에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돼 있어서 저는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어떠세요?
음. 네. 맞아요.
실제 사용해 보시니까 이렇게?
카운터 키친이라고 하는데 확실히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대화를 할 수 있으니까 요리를 하면서도. 만약에 이쪽에 있으면은 요리를 해서 이렇게 옮겨야 되잖아요.
네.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요리해서 이렇게 오마카세처럼 <laughs> 야, 받아!
그죠, 그죠. 바로바로. 아,
<laughs> 이렇게 할 수 있다. 조리대가 조금 좁기는 한데 근데 이거는 일본 주방이 대체로 조리대를 좀 작게 내더라고요. 지금 식기 건조대거든요. 이게 케이오카 제품인데 얘가 좋은 게 사이즈 조절이 되거든요.
네. 아, 옆에 이렇게.
네, 이렇게 되는 제품이 없어요.
아, 그래서 뭔가 여기 뭐 걸쳐 놓을 수도 있고.
네, 걸쳐놓을 수 있어요.
얘도 넣으신 건가요, 일부러?
얘는 원래 옵션으로 있었어요. 그러니까 상부장이 없으니까 그 대신에
그러네요. 여기는 그런 게 개념이 없네요.
아무래도 앞에를 전면을 틀려고 하다 보니까 식기 놓을 곳이 없어서 이거를 이렇게 해줬더라고요.
틀게 해야 되니까. 네.
선물.
아, 이거요?
자취남님, 네.
헉, 감사합니다. 이거 뭔가요?
이게 아마쿠테 오이시 쇼유라고 해가지고 달고 맛있는 그 스시용 간장. 그 스시, 아니, 잠깐만, 스시? 아니, 사시미.
사시미, 사시미.
네. <laughs> 스시도 맛있을 것 같아요.
회간장.
예. 생선이랑 궁합이 좋은 간장이거든요.
아, 제가 회 너무 좋아하거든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잘 됐다. 네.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냉장실인 건가요?
네, 냉장실.
이것만큼은 내가 항상 사놓는다 이런 거 혹시 있나요?
멘츠유? 소바집에 가면은 이렇게 국물을 쬐끄만 그릇에 담아주잖아요.
아, 네네네.
얘가 그냥 국처럼 끓이기 좋아요.
아, 그래요?
아무거나 대충 있는 재료 넣고.
그럼 이제 이쪽으로 넘어가 볼까요?
아, 네.
넘어가면은 아까 물건이 진짜 많네요.
<laughs> 네, maximalist.
<laughs> 여기는 나의 최애들이 이제 있는 그런 공간이군요.
네, 최존입니다.
최애존. 게임 회사에 다니시는 분들은 어떤 게임을 하게 될지.
<laughs>
<laughs> 아, 플레이스테이션 2. 아, 하긴.
네.
원부터 하셨겠구나. 그러면 혼자 계실 때 되게 이 물건의 양들을 보니까 되게 바쁘시겠어요?
옛날엔 바빴는데요.
네.
지금은 그 정도는 <laughs> 아니고.
아, 그래요?
어쩌다 보니까 물건을 잘 못 버리고 maximalist라고 해도 이제 지양을 한 건 아니에요.
네.
그냥 정리를 잘 못하고 물건을 <laughs> 자꾸 못 버리다 보니까 이렇게 결과적으로 된 거지. 버리고 싶어요.
아, 그래요?
<laughs> 네.
그리고 제가 이쪽으로 와서 좀 느낀 게 딱 1인용 소파만 있는 게 어떻게 하다가 또 이런 딱 선택을 하셔서 딱 이거 하나만 놓으셨어요?
여기가 구조가 미닫이 문을 닫으면 완전 여기가 방을 분리할 수 있거든요.
네.
그 대신에 열어도 요 정도는 반드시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여기다 2인용을 놓으면은 완전히 막히는 거예요.
아, 그 통로 자체가 조금 불편해지는 거군요.
네. 네.
이해했습니다. 네. 혹시 여기서 더 말씀해주고 싶으신 부분이 있으셨을까요? 아, 네, 하셔야죠.
여기가 조명이 눈뽕 조명이 <laughs> 있어요.
스웩!
근데 이거 정말 눈이 아파가지고 실제로 써본 적은 없고요.
네.
아니 왜 이런 거를 <laughs> 하는 거야?
약간 좀 보여주기용 같은 느낌입니까?
네, 정말 보여주기식이에요.
<laughs>
그래서 나름대로 그 위에 조명이 되게 많아요. 잠깐.
그러네요.
헷갈리는데 중간 이거 조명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얘만 밝기 조절이 돼요.
실제 사시는 분의 입장에서는 굳이 왜? <laughs>
네, <laughs> 굳이 정말 굳이 왜고요.
굳이 왜?
여기가 좀 작업실 겸 서재?
여기는 뭐예요?
여기는 walk-in closet인데 walk-in closet?
네.
근데 제가 너무 짐이 좀 많아가지고 걸을 수가 없어요. 그냥 광처럼 <laughs> 쓰고 있어.
그러니까 walk-in closet이지만 그냥 in closet 정도 되는 것 같다.
걸을 수 없다. <laughs> 네.
처음 오셨을 때 그때 막 2, 3년과 이 10년이 지나고 나서는 받아들이는 것 자체가 조금 다를 것 같아요.
굉장히 많이 다르죠. <laughs>
어떤 게 조금 많이 달라집니까?
이제는 익숙하니까 좀 아무래도 새로움이 없다.
주민세 내는 것도 이제 그냥 그러려니.
아니요, 그거는 납득이 안 되고요.
아, 그거는 <laughs> 적응이 안 돼.
<laughs> 맛집이 회사 근처 새로 생겼다. 그러면 가보시죠. 가까우니까. 근데 조금 더 떨어진 곳에는 굳이 모험하러 안 가게 되고요.
아, 이게 1, 2년까지는 뭔가 그래도 새로운 곳이고 여행의 느낌도 조금 있다면은 그다음부터는 정말 나의 생활인.
네. 네.
이해했습니다. 보통 여기서 일을 하십니까?
네, 재택근무할 때 여기서 일을 하는 공간입니다.
아, 이 밑에 이거 뭐예요?
뭐지? 여기는 온열 히터?
아, 여기 앉아서 발만 이렇게 넣는 거군요.
네, 발이 되게 시려워져요. 왜냐면 온돌이 없기 때문에.
아, 그렇겠다. 맨발로 있으면 좀 차가워지는 그런 느낌의 온도네요.
네.
그러면은 이거 좀 궁금한 게 제일 최애 캐릭터가 제가 봤을 땐 미니언즈인 것 같은데 그냥 노란색이 10,000원이고 미니언즈가 50,000원이면 50,000원을 사게 되는.
네. 네. 그 5배는 조금 <laughs> 그건 너무, 근데 제품에 따라서도 다를 것 같아요.
아, 5배까지는 조금 쉽지 않다? 아. <laughs> 아.
얘는 제가 재작년인가?
네.
USJ에서 데려온 애인데 한 3,000엔 했나?
더 비쌌나? 좀 많이 비쌌거든요.
아,
근데도 너무 귀엽잖아요.
그쵸. 이 캐릭터가 주는 힘이.
이거는 네, 그래서 이거는 눈을 이렇게 질끈 감고 이렇게 결제를 했죠. <laughs> 여기 안 보이지만 여기가 가습기라서 물이 넘칠까 봐요.
네. 네. 아, 이것도 밑에 밑에 조금씩 조금씩 있네요.
<laughs> 이것도 네, 미니언.
아.
일단은 혼자서 이렇게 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급 귀국하는 분들이 좀 계세요. 좀 아쉽더라고요, 보면은. 그러니까 뭐 귀국을 하고 싶으면 하는 건데 내가 모든 걸 다 이루었다 이래서 귀국을 하는 게 아니고 회사 일도 잘 안 되고 집도 너무 좁아서 힘들고 모든 게 이렇게 다 겹쳐져서 네, 타지니까.
아. 게다가 타지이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주거에 투자를 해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laughs> 쾌적한 집을 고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
근데 이게 저도 조금 느끼는 것 중에 하나고, 자취를 오래 하시는 분들의 특징이 집에 정신적인 거를 되게 많이 신경 쓰더라고요. 내가 오고 싶은 집이 돼야지 뭔가 좀 내가 삶의 만족도가 굉장히 많이 커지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커리, 라시. 오, 맛있겠는걸? 이타다키마스.